여기에서 당신들 서로보다 더 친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당신들끼리 짝을 맞춘다면 안심이 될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코브의 파트너가 되는 것에 동의했습니다. 난 게임에 참여하고 싶지 않아. 당연히 해야죠. 즐겨야죠. 해보자, 파트너.
Cool.
그는 활짝 미소 지었고 당신은 서로 사탕을 받아먹는 능력이 얼마나 뛰어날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참가자들이 두 줄로 서로를 마주보고 섰습니다. 코브가 그쪽으로 고개를 기울였고 당신들도 참가하기 위해 합류했습니다. 아이고, 크게 보니까 더 아닙니다. 당신들은 각자 줄에 맞춰 서로를 마주보고 섰습니다. 잠시 동안 사탕을 건네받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당신은 과일향을 강하게 풍기는 젤리가 든 작은 바구니를 받았습니다. 젤리? 캔디를 사탕으로 번역했는데 갑자기 젤리가 나오면 어떡하니 내가. 당신은 건너편에서 코브가 빨간색 젤리의 맛을 직접 확인해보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Hmm.
나쁘지 않은데? 기다려야지. 당신도 하나를 먹어보았습니다. 무슨 맛이었어? 무슨 맛이었니? 라즈베리? 아니면 체리? 빨간색이니까. 딸기?
Maybe?
석류일 수도 있고. 그건 수수께끼였습니다. 당신이 나중에 빨간색을 맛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후 게임이 시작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코브네 줄이 먼저 던질 차례였습니다. 그는 안절부절한 미소를 지은 채로 진지함으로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당신이 활짝 미소 짓자 코브의 미소도 점차 진짜 미소로 변했고 그를 채우던 긴장감도 조금 누그러진 것 같았습니다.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담당을 맡은 어른이 던지라고 소리쳤습니다. 당신과 코브는 서로 겨우 몇 걸음 떨어져 있을 뿐이었습니다. 코브가 조심스럽게 던져준 덕분에 당신은 수월하게 받아먹을 수 있었습니다. 당신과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다음 라운드로 넘어갔습니다. 다들 뒤로 몇 걸음 물러나면서 거리가 조금 더 벌어졌습니다. 아, 그림도 조금 멀어졌네요. 이번 라운드는 더 많이 떨어져 있어서 더 어려웠지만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아니었습니다. 서로 노력한다면 해낼 수 있었습니다.
당신은 최선을 다해 젤리를 던졌습니다. 당신은 이 게임이 웃겼지만 그래도 노력했습니다. 당신은 신경 쓰지 않고 젤리를 던졌습니다. 당신은 확실하게 잘못 던졌습니다. 뭐 결과는 모르겠지만 일단 최선을 다해야죠. 당신은 조심스럽게 바구니에서 젤리를 꺼내 그 무게를 느꼈습니다. 연습 삼아 당신의 손에서 몇 번 그 젤리를 옮겨본 후 당신은 코브에게 준비가 되었다고 얘기했습니다. 당신은 조심스럽게 코브의 입에 조준하면서 젤리를 아래에서 위로 던졌습니다. 파란색 젤리가 호를 그리며 완벽하게 코브의 입안에 착륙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두어 번 씹고는 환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코브는 다음 라운드로 넘어간 것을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당신 또한 기뻤습니다. 다음 라운드가 시작되었고 당신들은 뒤로 더 물러났습니다. 코브는 더 멀어졌지만 괜찮을 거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는 이기기 위해 게임에 참가했습니다. 가득 차 있던 줄이 몇몇 참가자들이 빠지면서 얇아졌습니다. 당신은 참가자들이 얼마나 오래 살아남아 있을지 궁금했습니다. 코브가 손을 흔들면서 당신과 눈을 맞췄습니다. 당신은 고개를 끄덕였고 초록색 젤리가 당신을 향해 던져졌습니다. 당신은 최선을 다하려고 애썼습니다. 당신은 가볍게 노력했습니다. 당신은 초록색 젤리가 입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당신은 받으려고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최선을 다합시다, 끝까지. 당신은 호를 그리는 젤리를 쫓아 당신의 입을 크게 벌렸습니다. 젤리는 빙글빙글 돌면서 날아왔고 당신은 그 보상을 받기 위해 당신의 머리를 왼쪽으로 기울였습니다. 당신이 젤리를 깨물었고 스스로의 훌륭한 캐치에 활짝 미소 지었습니다. 그 젤리의 맛은 달달하면서도 뭔가 슬러시 같은 모호한 맛이었습니다. 그래, 리아! 코브는 전율했습니다. 그는 이제 완전히 게임에 몰입했습니다. 처음에 비해 많이 멀어졌네요. 당신과 코브는 게임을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겨우 몇 팀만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이게 마지막 라운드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 마지막까지 갔어. 당신은 코브의 앙다문 입과 조심스럽게 당신을 바라보는 그의 눈빛에서 코브가 우승하기로 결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당신은 그의 태도가 사랑스러웠습니다. 당신 또한 우승하기를 원했습니다. 당신은 그의 기분을 꺾고 싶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이 상황이 웃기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신은 그 압박이 난처했습니다. 이겨야죠. 이기고 싶죠? 그쵸? 어릴 때는 특히나 승부욕이 강하잖아요. 여기까지 왔으니 끝까지 가야 했습니다. 당신 주변에 있는 남은 경쟁자들을 바라보며 준비했습니다. 코브가 확신에 찬 미소를 지어 보였고 당신은 던질 준비를 했습니다. 당신의 손가락은 바구니에서 오렌지맛 젤리를 잡았습니다. 달달한 설탕들에 당신의 손이 끈적거리는 것을 느끼면서도 당신은 젤리를 단단하게 쥐었습니다. 코브는 당신이 있는 쪽으로 얼굴을 기울이고 무릎을 구부려 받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당신은 젤리와 코브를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당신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당신은 조심스럽게 던졌습니다. 당신은 일부러 잘못 던졌습니다. 아주 비장하네요, 젤리 들고. 자, 최선을 다합시다. 젤리는 미사일처럼 곧장 그에게로 날아갔습니다. 그는 젤리를 받기 위해 애쓰지 않고도 쉽게 자세를 잡았습니다. 그냥 그렇게 코브는 젤리를 받아냈습니다. 승리의 젤리를 씹는 그의 얼굴에 미소가 활짝 피어올랐습니다. 좋았어! 환호와 함께 그는 흥분에 젖어 제자리에서 뛰어오르며 팔을 쳐들었습니다. 당신은 오른쪽과 왼쪽을 번갈아 보았습니다. 남아있던 팀들이 줄에서 떠나는 것을 보며 그들의 실패에 위로를 표했습니다. 이번 라운드를 통과한 것이 당신과 코브뿐이라는 것을 알고 조금 놀랐습니다. 당신들이 이겼습니다. 오, 역시 최선을 다해야 돼요, 뭐든. 당신은 코브도 그 사실을 깨닫게 되는 과정을 지켜보았습니다. 그의 얼굴이 마치 햇살처럼 환해지더니 그는 당신이 있는 쪽으로 뛰어왔습니다. 당신도 그에게 가까이 가기 위해 도중까지 다가갔습니다. 당신은 코브와 하이파이브를 했습니다. 당신은 코브에게 팔을 둘렀습니다. 당신은 뛰어가서 안겼습니다. 당신은 코브의 머리카락을 헝클어뜨렸습니다. 당신은 친근하게 그를 쿡 찔렀습니다. 당신은 그에게 미소 지었습니다. 요럴 때 저거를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도 다 동의하실 거라는 걸 알아요. 아니 원래 이렇게 이겨서 신나고 이러면은 다들 그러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신이 그에게 안기려고 한다는 것을 깨닫고 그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는 웃으며 당신을 받아냈고 당신을 단단히 끌어안았습니다. 당신들은 함께 이번 게임을 이긴 것이었습니다. 아, 역시 우리 코브 받아줄 줄 알았어. 그는 자신의 기분을 다 담을 수 없기라도 한 것처럼 당신의 앞에서 어지러울 정도로 발을 굴렸습니다. 우리가 해냈어. 당신은 행사 내내 떨어질 뻔했던 당신의 머리띠를 고쳐 썼습니다. 잘 받았어. 우, 우리가 경쟁자들을 무너뜨렸어. 저는 매니의 걸로 가겠습니다. 잘 던졌어. 게임 진행자가 다가와 당신들이 젤리 바구니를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것에 더해 즐거운 얼굴로 사탕 한 뭉치를 더 건넸습니다. 그건 꽤 괜찮은 수집품이었습니다. 당신들이 얼마나 많은 사탕을 받았는지 코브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당나귀 꼬리 달기 게임과 이번 게임을 거치면서 당신은 이제 설탕 속에서 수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사탕들을 넘겨받으며 또 다른 할 일을 찾아야 했지만 그리 오래 기다릴 필요는 없었습니다. 군중 속에 있는 누군가의 방방이 집이 공식적으로 청소년들에게도 입장을 허용한다는 외침을 들었습니다. 당신과 코브는 시선을 교환했습니다. 코브가 미소 짓자 당신은 그가 그 안에 들어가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 이것이 방방이 집. 당신들은 곧장 방방이 집으로 달려가 신발을 벗어던졌습니다. 당신은 바로 뒤에 따라오는 코브와 함께 부풀어 오른 성 안으로 기어들어갔습니다. 거기에는 이미 몇 명의 청소년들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당신은 통통 튀어오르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코브는 중간에서 옆으로 뒤로 껑충껑충 뛰었습니다. 당신이 특히 높게 뛰어오른 다음 착지한 직후 다른 사람이 슬쩍 들어왔습니다. 그건 오늘 생일을 맞이한 소녀였습니다. <laughs> 너 그거 아니야, 잘 어울린다. 안녕, 미란다. 안녕. 안녕, 생일 소녀. 당신은 손을 흔들었습니다. 당신은 그냥 그녀를 응시했습니다. 그냥 안녕이라고 인사하고 싶은데 저게 지금 hello거든요? Hi가 아니라? 뭔가 조금 거리감이 있을 것 같아서 두 번째 걸로 갈게요.
미란다는 즐거워 보였습니다. 그녀는 아주 커다랗게 미소 지으며 당신들에게 양손을 흔들었습니다. 너희가 재밌게 즐기고 있길 바래. 그녀는 캥거루처럼 뛰어올랐습니다. 그건 방방이 집 안에서 거리를 좁힐 수 있는 놀랍도록 효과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높이 뛰어올라 그녀의 다리를 차올렸고 손가락을 자신의 발끝에 갖다 대었습니다. 와우! 미란다는 어떤 속임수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두어 번 더 뛰어오르더니 높이가 높아졌을 때 공처럼 몸을 말아 뒤로 공중제비를 돌았습니다. 아, 대단한 친구네요. 그녀는 발로 착지하려고 했지만 똑바로 성공하지 못했고 비틀거리다가 엉덩이로 넘어졌습니다. 코브가 박수를 치자 미란다는 마치 인사를 하는 것처럼 머리를 숙였습니다. 그녀는 곧바로 다시 뛰어올랐습니다. 너 정말로 이거 잘하는구나. 그녀는 당신들과 소리치지 않고도 얘기할 수 있을 만큼 가까이로 통통 튀며 다가왔습니다. 뛰어오르던 코브도 대화를 받아들이며 얌전해졌습니다.
My family gets these every year, and we have a trampoline in the backyard.
와우, 풀더빙 아주 좋고요. 정말 행운이네, 미란다. 그거 정말로 멋지다. 나도 공중제비 돌고 싶어. 당신은 그 대화를 따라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신은 그녀의 묘기에 박수를 쳤습니다. 두 번째 걸로 갈게요. 아주 부러운데, 와, 너 그런 집에서 태어난 건 진짜 행운이다. 이런 말은 뭔가 좀 하기가 좀 껄끄러워요. 미란다는 조금 키득거린 후 눈을 반짝였습니다. 저기 원한다면 내가 아무나 이륙시켜 줄 수도 있어. 내가 바로 앞에서 뛰면 더 높이 올라갈 거야. 좋아, 날 이륙시켜줘. 나는 말고. 난 그냥 보고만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당신은 조용히 있었습니다. 아이, 그게 얼마나 재밌는 건데. 당연히 해야죠. 물론이야. 미란다는 얼굴에 확실한 즐거움을 품은 채로 당신 앞으로 뛰어왔습니다. 코브는 흥미있게 지켜보았습니다. 그녀는 어떻게 될지에 대해 더 정확하게 설명했습니다. 당신은 그녀의 신호에 따라 준비했습니다. 셋, 둘, 하나! 그녀가 아래로 쿵 하고 내린 순간 당신이 높게 뛰어올랐습니다. 그녀가 말했던 것처럼 그녀의 힘이 당신을 이륙시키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공기가 빠르게 당신의 얼굴을 스쳐간 다음 당신은 다시 떨어져 내렸습니다. 당신의 발은 미란다를 조금 더 높이 이륙시킬 만큼 강하게 방방이 집을 때렸습니다. 그녀는 키득거렸고 당신들은 번갈아가며 서로를 높이 올라가게 했습니다. 코브는 박수를 치거나 제안을 하거나 했는데 그도 참여하고 싶어졌다는 것은 명백했습니다. 미란다가 그를 초대했고 그녀는 당신이 튀어오르는 것에 발을 맞추어 코브가 아주 높이 올라갈 수 있도록 시도했습니다. 첫 번째 시도는 모두가 웃음더미 속으로 쓰러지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다섯 번째 시도 만에 코브가 진짜로 공기 중의 시간을 갖는 것을 성공하게 만들었습니다. 으! 당신들은 모두 즐거운 방방이 시간을 가졌습니다. 당신은 빙글빙글 돌았고 미란다는 묘기를 부렸습니다. 코브는 방방이 성의 천장에 손을 닿아보려는 헛된 노력을 했습니다. 당신과 코브는 학교에서보다 훨씬 더 많이 미란다와 잡담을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이 방방이 성 안에서는 진짜 여왕이었습니다. 누군가 멋진 모습을 보여줄 때마다 다들 환호했습니다. 당신이 아래로 떨어지면 다른 누군가가 당신을 다시 올라가게 도왔습니다. 재밌게 잘 노네요. 어색했던 사이를 떨쳐버리고 흐뭇하게. 결국 더 많은 사람들이 방방이 집을 이용할 기회를 갖고 싶어 하면서 당신과 코브는 밖으로 나왔습니다. 당신은 신발을 신으면서 미란다가 어른들 무리의 대화에 말려 들어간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한동안 그들과 이야기를 나눌 것이었습니다. 당신과 코브는 잠시 쉬면서 수분을 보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당신들은 파티 테이블로 걸어가 차가운 물병을 집어들었습니다. 코브는 같은 테이블에 있던 파티 노이즈 메이커를 집어들어 당신에게 건넸습니다. 그는 자신의 것을 불어 웃긴 소리를 내며 그것을 펼쳤습니다. 이게 뭐라고 해석해야 할지 모르겠는데요. 그거 있잖아요. 앞에 피리 주둥이 같은 거 붙어 있어가지고 걷다 바람 불면은 삑 하면서 돌돌 말려있던 게 촥 펴지는 거. 그거 말하는 것 같아요. 코브가 자신의 음료를 몇 모금 마신 뒤 내려놓았습니다. 결국 그 안에서 그도 꽤 많이 튕겨져 나갔었습니다. 아, 그림 왜 이렇게 어색하죠? 당신이 여전히 물을 마시고 있는 동안 코브는 다시 노이즈 메이커를 불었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불고 그리고 또 불었습니다. 그래, 즐기는 모습이 아름답다, 코브야.
그건 거의 하나의 노래 같았습니다. 어떤 특정한 곡이 떠오르는 건 아니었지만 노이즈 메이커는 악기가 아니었으니까요. 그 커다랗고 분명한 소음은 다른 파티 손님들의 웅성거림을 뚫고 나갔습니다. 당신은 코브에게 그만하라고 요청했습니다. 당신도 노이즈 메이커를 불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코브에게 노이즈 메이커로 반격했습니다. 당신은 코브의 익살스러운 행동으로 즐거워졌습니다. 뭐 이런 장소에 초등학생, 중학생들이 모여있는데 비단 코브만 이러고 있겠습니까? 즐기라고 있는 곳에서는 즐기는 게 최고죠. 제일 밑에 걸로 가겠습니다. 당신이 웃음을 터뜨리자 코브는 당신을 향해 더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몸을 너무 가까이 기울여서 그 노이즈 메이커에 펼쳐진 종이 끝부분이 거의 당신의 코에 부딪힐 뻔했습니다. 당신은 뒤로 물러나 즐거운 얼굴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당신은 코브에게 노이즈 메이커로 반격했습니다. 당신은 그에게 그만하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장난으로 도망치려고 했습니다. 자, 조금 부끄러운 나 잡아봐라를 해보겠습니다. 당신은 몸을 옆으로 슬며시 움직여 극적으로 노이즈 메이커를 피했습니다. 그는 당신을 쫓아 특별히 큰 소리를 내며 다시 공격했습니다. 당신은 그가 실패할 때마다 웃음을 터뜨렸고 그가 가까이 다가올 때마다 소리를 지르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Oh, great. You people again.
뭐야, 뭐야.